중소기업들 당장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마련해야 하는데 자금 사정이 넉넉하지 않은 게 문제입니다. 정부와 대기업이 지원에 나섰습니다.
모든 근로자가 안전에서 소외됨이 없도록 만드는 상생의 길. 원청과 하청, 대기업과 중소기업, 그리고 정부가 함께 이루는 안전한 일터, 대중소기업 안전보건 상생협력사업이 함께합니다. 위험한 작업을 수행하지만 안전 관련 투자와 여건이 부족해 산업재해에 쉽게 노출되는 중소규모 사업장, 전체 사고 사망자 수 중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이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소사업장의 중대재해를 줄이기 위해 모기업은 안전보건관리 지식, 기술, 경험과 재정을 지원하고 정부는 이를 보태서 지원하며 우수한 사례가 확산되도록 뒷받침합니다. 꾸준한 노력이 이어진 결과 사회협력업체와 지역 중소기업의 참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기업의 투자액도 전년 대비 육억 증가, 참여 협력업체의 전년 대비 사고 사망 만인율 감소, 업종별 상생협력 포럼을 총 팔 회 개최하여 상생협력 활동을 촉진하고 우수 사례 보도 등 홍보 노력으로 안전문화 조성에 기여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이에스지 경영을 추구하는 대기업과 안전보건 역량과 자원 부족으로 산업재해 최전방에 놓여있던 중소기업은 안전보건 상생협력을 통해 산업재해를 예방하고 안전하고 지속가능한 산업환경을 조성하여 기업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기업의 경쟁력 강화, 노동자를 지키고 기업을 성장시키는 상생의 힘, 대중소기업 안전보건 상생협력사업을 통해 산업재해를 예방하여 안전하고 지속가능한 산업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이 함께합니다.